오늘은 장안의 화제라는 동착색제를 구입해서 제가 소장한 스더코 브라워 나이프 스케일을 바꿔볼까 합니다. 브라워 나이프는 앞면 스케일이 G10 초록색 섬유 스케일이 기본 장착되어 있으나 초록색 핸들이 왠지 언밸런스한 것 같아 현재는 검정으로 염색된 스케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브라워에 교체 가능한 황동 재질 스케일을 검회색으로 변색시켜준다는 동착색제를 표면에 발라보겠습니다. 면봉으로 적당량 발라주면 됩니다. 살살 변색되기 시작합니다. 오, 좋습니다. 잘 변색됩니다. 황동 그대로 쓰는 게 좋은 분은 필요 없고 니은 누리끼리 한 게 싫은 분에게는 신세계입니다. 문질문질 계속 스며들게 발라줍니다. 점점 색이 진해져 갑니다. 문질문질 계속 갑니다. 노동요라도 한 곡 부르고 싶어집니다. 반복 또 반복입니다. G10 섬유 스케일일 때는 약 90g으로 가볍긴 한데 상대적으로 묵직한 맛은 없습니다. 가벼운 걸 선호하시면 이대로 제치를 사용하시고 약간 손맛을 느끼시려면 황동류로 스케일 교체해주면 됩니다. 스더코의 장점은 스케일이나 클립 등 액세서리 교체가 수월한 점입니다. 변색은 검회색이고 완전 블랙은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더 검게 변신시키려고 염땡땡에 스케일을 담가 보았습니다. 스케일 표면이 아무래도 산성약품이 더 잘 스며들게 만드는 건데 황동이 약한 핑크 구리처럼 변합니다. 요렇게 염땡땡 약품 처리 후 동착색제를 칠해보겠습니다. 착색이 더 잘 될 것 같은데 일단 바르면서 결과물을 보겠습니다. 문대기 또 시작입니다. 문질문질. 약 추가 들어갑니다. 또 문질문질 계속 문질문질. 오, 변화가 옵니다. 검게 변해갑니다. 시커먼스 성공 예감입니다. 시커먼스 이봉원 장두석 알면 아세 맞습니다. 모르면 청춘입니다. 시커 멍멍멍. 꼼꼼히 칠해줍니다. 꼼꼼꼼꼼꼼.
슬슬 지겹습니다. 금방 끝납니다. 다 끝나갑니다. 그냥 그대로 쓰면 남은 약품의 산화가 계속 진행되기에 베이킹소다로 중화해줍니다. 이 과정을 생략하면 추후 녹이나 산화가 계속 진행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G10 스케일 브라운 나사를 풀고 스케일을 교체합니다. 별렌치 T8 T6 쓰면 됩니다. 별렌치는 가급적 고가지만 베라 추천드립니다. 저가 분해 도구를 사용하다 나사산이 뭉개지면 거기서 스톱 끝입니다. 전문용어로 야만 안다 합니다. 즐겁게 촬영하다 멘붕 옵니다. 머리 부분은 T8 별렌치입니다. 이제 황동 블랙 스케일로 교체해주면 좀 무게가 붙고 손맛이 좋습니다. 물론 가벼움은 양보하는 겁니다. 기성품이라 잘 맞습니다. 조립은 역순으로 간단합니다. 나중 블레이드 센터를 조정해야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별나사를 너무 꽉 채우지 않습니다. 블레이드가 접혔을 때 중앙에 와야 해서 센터를 보며 조정합니다. 중앙에 잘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핸들 뒤쪽 나사를 더 힘줘 잠궈줍니다. 묵직한 히스더코 스타일로 날을 펴봐줍니다. 스더코 홀을 특허라는데 많이 하면 중지가 좀 마립니다. 오늘은 동착색제 사용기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주 잘 보내세요.